몇 명? 사, 십이, X.
네.
여기 몇이야?
오요.
육이잖아. 육, 팔하고 사니까.
아유, 아유.
낚였네.
<laughs>
느낌 아니까. 그럼 몇이야?
네, 밑에가 이거 사고 이거, 이거 사요. 이거 사 빼보시죠. 밑에 이거 사. 네. <clears throat>
십, 십육, 이십육.
십육.
그럼 십사겠네, 고객님.
아,
개우의 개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되겠지.
다섯 개인데요. 네. 사십 킬로그램. 네.
사십, 사십이 점 오인데?
틀렸고.
오십 킬로그램 넘는 애. 이십사니까.
네.
육십 퍼센트 맞잖아.
아.
어, 할 수 있겠지.
네.